이제는 아까 처음에 내가 삼각함수 맨 처음 들어왔을 때 각을 갖다가 어, 어떻게 하라고? 각의 실수화를 할 필요가 있다. 실수화. 각을 실수화할 필요가 있다고 그랬지. 왜? 유럽이 통합될 때 유로화를 의논했듯이 이제 각을 삼각함수로 만들려고 하니까 삼각함수, 삼각함수라고 하면 예를 들면 y equal sin x 이렇게 쓴단 말이야. 그러면 이 x 자리에, 이 x 자리에 뭐가 들어와야 돼? 이제 실수가 자유롭게 들어올 거란 말이야. 실수가. 그지? 그런데 여기가 계속 여기가 이제 x 도라고 안 붙이잖아. 그냥 x라고 돼 있잖아. 그러니까 도를 떼려고 하니까 그 떼는 작업을 연구한 거야. 그래서 호도법, 각을 호칭하는 법, 호칭하는 법, 호도법 이렇게 기억해도 되고, 아니면 이 호도법 뭘 어떻게 만들었냐면 호각으로 만들었어. 호, 호. 호가 뭐야? 아크죠, 아크. 어? 이 아크. 요, 요게 호라고 하죠, 호. 이 호를 가지고서 이 각을 만들어낸 거야.
음,
그럼 어떻게 만들어냈냐? 봐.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에서 길이 R인 호에 대한, 여기 호에 대한, 이래서 호도법이라는 이름을 붙인 거야. 알겠지? 근데 내가 이제 아까 각을 호칭하는 방법이다 해가지고 각도를 호칭하는 방법이다, 호도법 이렇게 기억을 하라고 한 거는 이 각의 실수화에 대한 개념이 머릿속에 바뀌게 하려고 한 거고, 이 여기서 호도법이라는 것은 이 호를 말하는 거야. 그러면 호에 대한 중심각의 크기를 알파 도라고 하자 이거야. 이 호에 대한, 이 호에 대한 중심각의 크기를 여기는 알파 도라고 하자 이거야. 그러면 호의 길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이거 정비례한다. 언제 배우지 이거?
중학교 때.
중학교 때 배우지?
응,
호의 길이는 정비례한다.
응,
현의 길이는 정비례하지 않는다.
아니, 네,
이거 배우지? 그지? 그래서 정비례하기 때문에 뭘 쓸 수 있어? 비례식을 쓸 수 있어. 그러면 이, 이 호의 길이를 R이라고 하면 이 한 바퀴 다 돌면 뭐가 돼, 이게? 원둘레니까 이 파이 R이 되겠지.
네,
그러면 이런 거를 쓸 수 있지. 한 바퀴 돌 때 이 파이 R에 해당하는 각도가 얼마야? 각도가 삼백육십 도지. 맞지? 그러면 R만큼 해당하는 각도는 알파 도라고 했다. 알파 도. 이렇게.
예.
이해돼? 그래서 이렇게 비례식을 세워도 되고 선생님처럼 이렇게 세워도 된다는 거야.
네,
그러면 내항끼리 곱하고 외항끼리 곱하면 여기서 뭘 찾아낼 수 있어? 알파 도를 찾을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러면 이 파이 R 곱하기 알파 도는 그 다음 뭐야? R 곱하기 삼백육십 도 이렇게 되겠지?
네.
자, 그러면 여기서 R, R 약분되고 알파 도는 이거 나누면 어떻게 돼?
이 파이분의 삼백육십 도.
이 파이분의 삼백육십 도 이렇게 되지?
네.
그러면 약분하면 이하고 이게 약분되니까 파이분의 백팔십 도 이렇게 되지?
파이분의 백팔십. 네,
이해돼요? 그러면 이 말이 무슨 말이야? 알파 도를 어?
파이분의 백팔십 도랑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야. 이해돼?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파이는 뭐야? 삼 점 일사지?
네.
약 삼 점 일사잖아.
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삼 점 일사란 말이야. 그러면 이 백팔십 도를 삼 점 일사로 나누겠지? 백팔십 도를 삼 점 일사로 나눈단 말이지. 그럼 이 값, 이 값이 얼마 정도 되겠냐? 대충. 육십 도보다 좀 덜 되겠지?
네.
네.
어, 그러니까 이게 오십칠 도 얼마 얼마 나올 거야. 아무튼 중심각 크기 알파 도는 원의 반지름의 길이에 관계없이 어, 삼백, 파이분의 백팔십 도로 일정하다는 거. 요거 별표쳐. 중심각의 크기는 원의 반지름의 길이에 관계없이. 왜? 왜 이게 관계없어지지? 여기서 약분돼 버리지. R이 약분되지.
네.
약분된다는 얘기는 R이 사라진다는 거야. 그럼 이 식에 R의 영향을 주지 않는다.
주지 않는다.
그래서 여기서 원의 반지름에 관계없이, 이제 반지름에 관계없이 이 중심각의 크기는, 이 중심각의 크기는 백팔십 도 나누기 파이로 일정하다는 거야.
아,
그 값이.
네.
됐지? 그러면 이 일정한 크기의 이 파이분의 백팔십 도를 뭐로 약속한 거야? 이거를 일 라디안이라고 약속한 거야. 일 라디안. 일 라디안이라고 약속한 거야.
네.
이게 대충 오십칠 도 정도 돼. 이거 계산하면 오십칠 도 뭐, 뭐 이렇게 나오는데 일 라디안이 그러니까 상당히 큰 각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일 달러가 얼마 정도 돼?
천이백.
천이백 원. 일 유로는? 나도 잘 모르겠는데 대충 뭐 한 천오백 원 정도 되나? 유로가 더 비싼가? 나중에 검색해봐요. 아무튼 그렇게 전환하는 비율이라는 거야, 이게. 됐지? 그래서 이걸 단위로 해서 각의 크기를 나타내는 방법을 뭐라 한다?
네. 호도 법이라고 한다.
호도법이라고 한다. 오케이, 여기까지.